하 엉덩이 빨리 보고 싶다.
하! 안녕하세요. 자, 배돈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명작이죠. 니어오토마타. 이천십칠 년, 십팔 년에 나왔나요? 밑에 적혀있네요. 이때 이제 이 게임기에 갑자기 혜성처럼 등장해서 모든 게이머들에게 이 게임을 안 해본 사람은 있지만 여기 나온 캐릭터를 모르는 사람은 없다. 그런 엄청난 이미지를 준 게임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일단 제가 해보진 않았는데 스토리는 뭐 사람들이 뭐 별로라는 하는, 하는 사람들이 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뭐 별로라고 안 해보면 되겠습니까? 제가 직접 플레이해보고 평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저장 기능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저장 방법은 게임 플레이하면서 찾아보십시오. 아, 불친 줄 알았지? 난이도 보통 갑시다. 이런 거는 보통 해야 돼. 괜히 나대면 안 돼.
こちら司令部、ヨルハ部隊応答してください。
こちらツービー、全機無事に成層圏を突破。自動航行システムに問題なし。
こちらオペレーターシックスオー、全機反応確認しました。
투비.
現在対目標ごじゅっキロ地点を通過。
敵防空圏内に突入後、マニュアル攻撃形態に移行し、目標の大型兵器の破壊と情報の収集に当たってください。
了解。
어? 헐.
トゥエルブエイチロスト。全機マニュアルモード起動。目視で回避。
すでに起動。移動操作可能。
이동.
長距離レーザー発射点を確認。
오케이, 이동. 장거리 레이저 나온다. 빠져. 야! 아이고, 동료들이 죽어나가는구만.
イレブンビー
사격. 레이저.
セブンロスト。
뭐야 이거? 탄막, 탄막 게임이야 이거? 갑자기 일구사오 게임 하는 거 같네?
周囲に敵機多数確認。機動形態への許可を申請。
機動形態への移行を許可します。
호호. 샤스, 샤스, 윙, 샤스.
아직 놀라긴.
フォービーロスト。
사비로스. 이제 나만 남았나?
装備大破。通常通信レーザー通信システム近距離電波シーエフシー開始。近距離攻撃装備起動。敵反応多数確認。
見ればわかるよ。
쳐, 쳐. Y, Y가 님들 패드에서 어디, 어느 방향이에요? 이게 플스 패드인가? 엑스박스 패드인가?
아 떠오른다.
위에 건가?
돼지 새끼의 악랄한 손가락 때문에 팬가입 보다가.
이게 평타 X, Y, 이게 점프 A, B는, B는 뭔데? B는 없네. 타격감은 좀 아쉽다고요? 그래도 이게 육 년 전 게임이니까 이천십팔 년이면 좀 오래됐잖아. 뭐 한창 뭐, 나, 뭐 흥하는 시절이고. 이게 회피인가? 이게, 이게 회피죠. 이게, 이게, 이게. 아닌가? 뛰기인가? 아, 맞을 때 회피 써보라고? 아! 오! 이렇게 패링 개념이네. 오.
敵の破壊を確認。
いや、
마르크스.
これが目標大型兵器。
否定。当該敵は 目標ではない。
해당 적은 목표가 아니다.
速やかな排除を推 進。
신속한 제거를 권장.
簡単に言う。
회피! 오! 강공격. 오! 오! 회피. 됐어. 다 깼어.
ちゃんと死んだのを確認しないと危ないですよ。
음, 도와주러 왔나 보네. 레벨업.
ツービーさんですね。僕はナインエスです。
나인 에스.
あなたのサポートをするように指令を受けています。
서포터.
了解。
この大きなノコギリが目標の超大型兵器ですか？
違う。単なる防衛装置みたい。
じゃあ目標を探す必要がありますね。僕は飛行ユニットがありますから、外から見て回ります。
わかった。私は内部を中心に調べてみる。
아, 근데 야, 여기 주인, 여기 일, 이 게임이 일부러 빤스 못 보게 해. 이렇게 놨네. 이 위로 쳐다보게 하면 이렇게 옆으로 빠지게 해놨네. 계단에서 빤스 볼 수 있나, 그러면?
애 아빠라며?
<laughs>
빤스 자세히 보려고 하면 투비가 피하는데 십 번 하면 업적 뜹니다 형님.
그런 게 있어? 거짓말하지 마세요. 자세히 어떻게 보는데? 자세히 볼 수가 없는데. 이게 최선입니다. 어, 어, 아, 이렇게, 아, 아, 약간 쓰레기처럼 쳐다보는 듯한 이 경멸의 눈빛인가? 아. <laughs> 근데 빤스가 너무 그 약간 그 조선시대 그런 빤스 아니야 이거? 근데 이게 왜 빵댕이 게임이죠? 생각보다 이 빵댕이가 막 대단하다는 아닌데. 오케이, 아, 업적 나왔다. What are you doing? To be secret discover 열 번. 아, 뭐 하는 짓이냐. 아. 자, 스토리를 다시 설명해 드리자면, 지구가 먼 오천 년에 외계에서 에일리언이 침공을 해가지고 기계 괴물들로 인해 잠식당했습니다. 인간이 다 뒤졌어요. 그리고 이제 몇 남지 않은 인간들이 달로 도망을 쳤고, 그 도망친 곳에서 다시 지구를 탈환하기 위해 만든 병기들이 지금 얘네들이에요. 주인공들. 자, 투비, 뭐 nine S 이런 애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지구에 보낸 팀들이 연락이 안 돼서 지금 조사하러 내가 온 거야, 여기.
目標地点を確認。
이거 바로 떨어져도 되잖아.
マップ にマーク、推奨。
오!
目標地点へ。
아, 이거 낙댐이, 야, 로봇이 낙댐이 왜 있어? 이게 월드 map 크게 보는 건 없나?
情報 によ ると、
음, 이게 이제, 이제 맵이구만. 쓰리디로 볼 수 있네. 음, 오케이.
当時 はかなり多くね。
아니, 근데, 야, 뛸 때 이 빵댕이가 약간 이 살짝 살짝 이 보이는 거 있지?
オ ペ レーターシックスオーよりツー ビーさんへ。
이게 약간 매력이네, 이 게임에.
定期連絡の時 間です。
그래서 빵댕이 게임인가?
こちら。
뛸 때 빵댕이가 살 실룩실룩하면 살짝 살짝 이 보이는 게 조금 중독되네.
今日の地 球の天気 は いいですか？問題なし。
아, 저장하고 자폭 한번 시원하게 갑시다.
아, 고맙습니다. 자폭해봐? 저장됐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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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서 빵댕이 게임. 아, 이게 빤스가 아니었구나. 약간 그, 아. 음, 이래서 빵댕이 게임이라 부르는구만. 오케이, yes. 야, 기계보다 동물이 더 단단한 것 같다.
야, 이거 빵댕이 너무 야한 거 아니야? 아, 야, 이거 이런 게임이야. 씨, 이게 이천십팔 년에 나왔으니까 이게 당연히 사람들이 좀 충격 먹을 수 있겠네. 예. 지금 봐도 좀 야한 것 같은데. 어.
빵댕이에 시선 고정하고 스틱 살살 땡겨서 걸으면 왜 빵댕이 개민지 알 수 있습니다 형님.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잠깐만, 파밍을 뭘 해야 돼? 뭘 파밍하라는 거야 이거? 아니 빨간 지역 왔는데 왜 뭐 먹을 게 없어? 진짜 가만 보니 빵댕이가 밖에 안 보나. 여기에 투자를 많이 했다고 하네 보니까. 근데 그 충분히 그럴만하네. 아니 나는 이거 예, 좀 약간 옛날 게임이고 그래픽 개똥 게임인 줄 알았는데 이게 빵댕이만 보니까 그래픽이 좋네. 아까 누가 물광 이야기 안 했나? 물광이 어딨어? 아, 아 물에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 야 반질반질하네. 야, 야 이거 뭐 피규어 같네. 덕분에 살았다. 답례를 잊었네. 강화 소재를 줄게. 시험 삼아 강화해볼 텐가? 어? 백수의 거마. 야 이거 무기도 바꿀 수 있어요? 이 게임? 무기 하나 one tool 아니야? 단검도 쓸 수 있고 막 해? 오. 내가 쓰고 있는 게 지금 백의 계약이거든? 근데 이게 지금 일 강인데 강화하면 존나 세죠. 두 배 세짐. 그리고 콤보도 오 콤보로 늘어나네. 공속도 올라가고. 야 이거 게임 잘 만들었는데? 나는 뭐 별거 생각 다크소울 같은 느낌도 좀 나네. 근본 무기. 무기 색도 좀 바뀐 것 같은데? 음. 오 콤보 써보자. 일, 이, 삼, 사, 오 요렇게 된다. 아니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지. 야 나만 그렇게 느끼나? 그러니까 이 공격 모션 하나하나에 이 둔부가 살짝 그래도 약간의 그 매력이 느껴지게끔 동작을 만들었다 해야 되나? <laughs> 아니 그 뭐 <laughs> 콤보지만 어, 살짝 지금 내놔도 손색이 없을 듯한 이 무브먼트, 어, 곡선. 이게 육 년 전에 나왔다니, 어, 대단하네요.
무슨 게임을 십 분 동안 엉덩이 품평만 하고 있나요?
근데 이게 역시 이 디엔에이가, 남자 디엔에이가 그런가 봐. 그냥 힐링이 돼요. 근데 저 지금 여기서 왜 아무것도 못 찾고 있나요, 님들? 이거 퀘스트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나 지금 퀘스트가 도구상의 의뢰거든요? 망가진 기계를 수리하기 위한 물품을 수입한다. 근데 지금 미니맵에 보면 주황색이 여기잖아. 아니 아니 나 지금 주황색 지역이잖아. 미니맵 봐봐. 근데 왜 없어 여기? 아, 이거 버그라서 재시작해야 된다고요? 빨간 지역 몹 잡아야 하는데 템 안 주워서 그렇다. 로드에서 몹 젠 시켜야 된다. 아, 이 게임 왠지 에, 편안하게 오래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음.
버그 터져서 십오 분 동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엉덩이 때문에 아무도 뭐라 안 함.
<laughs> 오케이, 몹젠. 고속주행 대를 먹었다. 이거 고속주행 대자하고 이런 거 칩이지. 여기 꼽을 수 있나? 얘, 얘를 통해서? 아, 이걸 존나 여러 개 낄 수 있구나. 아, 요거는 빼, 중요한 거네. 맞지? 중요한 칩들이라서 이걸 빼면 안 되네. 이걸 빼버리면 목적지가 안 보이게 되는구나. 신기하네. 시스템 칩은 건드리면 안 되는 것 같고, 공격칩, 방어칩 이거 나중에 하다 보면 열리나 보다. 퀘스트 밀다 보면. 음성 분석은 뭐야? 경험치 게이지? 어, 이런 것도 좋다. 경험치 얼마 먹었는지 보이는 거. 이거 껴보자, 껴보자. 그럼 경험치 게이지 나온다는 소리잖아, 맞지? 이제 경험치 게이지 보이나? 아, 왼쪽 위에 경험치 팔백육십오 뜨네. 존나 신기하네. 이런 건 좀 신기하네. 유아이마저도 유저들이 플레이함으로써 만들어 나간다. 요런 건 좀 신박하네요.
報告。アクセスポイントからメール受信の連絡。
뭐야, 너무 쉽다 게임이. 난이도 좀 올리자. 하드 하자, 하드. 오우 씨, 야 갑자기 존나 아파졌는데? 한 방에 피 절반 이상 나갔는데? 하드가 하자. 하드가 딱 맞다. 지금 맞으면 죽는다. 안 맞으면 되지. 안 맞으면 되지. 안 맞으면 되지. 안... 아!
任務失敗。
잠깐만, 그럼 이 세이브 어디서부터야? 좆됐네? 아, 갑자기 스트레스 받는다. 아. 근데 나도 또 지금 나 지금 방금 또 생각한다, 여, 여러분. 이 뒤졌을 때 확실히 어느 정도 이 족같은 리스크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그래야 사람이 안 죽으려고 간절해져. 그게 게임이고 그게 알피지인 것 같아. 요즘 알피지는 이 죽음에 대해서 너무 관대한 것 같아요. 이야, 뭐야?
ようこそ我が町へ。
야, 기계 생명체 그냥 이 엔드판인가 보다 얘네들이.
私私たち機械生命体は人類に 興味。
맞지? 아, 맞네 맞네.
私たちは人類の特徴を学び模倣する。あるものは愛を、そして家族。
왔다, 센 거 봐라. 하지만 나 피흡 오십 퍼센트? 어, 피 잘 차죠?
そして私は気づいた。
안 무섭죠?
人類の本質は闘争。
좀 친해? 네가 피흡 오십 퍼센트 앞에서 뭘 할 수 있는데? 네가 피흡 오십 퍼센트 앞에서 뭘 할 수 있냐고. 피흡 오십 퍼센트 앞에서 뭘 할 수 있냐고. 에어본 한 방이면 난 풀피야.
ああ、たまらないよ。
나인에스다.
ナインエス！
야, 씨, 몸 다 뚫려있네.
君のために用意したんだよ。戦うためにはそれにふさわしい理由が必要だろう。
죽이나?
貴様、殺す！
そうだ、その感情、憎悪だ。来い、
분노의 감정이.
こんなもの。
오, 씨, 뭐야? 오, 뭐야? 설마 처음부터야? 와, 씨. 와, 안되겠다. 분노. 나 분노했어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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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한데 이러면? 아! 아, 지금 피흡칩 없다고? 어? 다 날라가? 아, 나와.
私は私たち、そして私は気づいた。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이 개이 새끼야. 넌 날 화나게 했어. 넌 날 화나게 했어.
人類を語るな。
네가 그거 하면 뭘 할 수 있지? 뭘 할 수 있지 네가?
破壊する人間たちのことは
네가 뭘 할 수 있지? 뭘 할 수 있지? 뭘, 뭘 할 수 있지 네가?
気を悪くして、だが無限に続くデー生の実感はない。
뭘 할 수 있지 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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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死も
보호막 깨지면 공격 피하고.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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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할 수 있지? 회피, 어퍼컷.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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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회피, 바로 바로 회피. 때리고 바로 회피, 때리고 바로 회피, 때리고 바로 회피, 때리고 바로 회피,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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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질 때 바로 회피. 지금 회피, 어퍼컷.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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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할 수 있지? 이 새끼가 씨발 뒤질라고. 회피. 오케이, 육 단 바닥 찍기. 파악 완료. 어퍼컷. 지금 띄우고 물약 한 개 먹어주고 회피 띄우고 피했고 지금 아니다. 좀 더 때리다가 지금 회피 띄우고. 내 피흡 칩 내놔 이 새끼야. 씨발 새끼가 씨. 음, 안 잡아도 되죠? 어, 잡아야 되죠? 예.
私たちはこの世界
우리는 죽이지 못한다 했잖아. 지금 기계 생명체가 만들어낸 인격 같은 거지? 지금 지금 목소리가 약간 신적, 신, 신적인 존재 뭐 그런 거 아니야? 에이아이 딥러닝? 그치. 우리도 지금 에이아이 왜 자동으로 막 대답하고 그러잖아. 그 새끼가 지금 고도화로 발달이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거잖아.
敵自我が分裂を開始。
백 퍼센트 분열 개시.
私たちにはトーターズが必要だ。
도태합이 필요하다.
このアンドロイドを殺さずにおけば、さらなる困難が私たちに訪れる。その問題を乗り越えることで、私たちはより一層の進化を遂げるだろう。賛同しない。このアンドロイドは危険だ。この場で破壊してしまう必要がある。私たちの勝利を疑う者は敵だ。勝てると思っているの か。
뭐야 표정 씨.
なんだ。
報告。
저기들끼리 싸우네?
飽和したが相互に闘争を開始。
まるでまるで人類みたいだ。
아, 맞네. 결국 이제 지식을 막 배울 때는 행복하지만 그 끝에 도달하면 결국 터진다, 자기들끼리. 지구의 종말이 도래한 것 같기도 합니다. 이런 거, 나는 이런 거 볼 때마다 이 인류가 이제 한계에 다다라면 저그들끼리 싸움밖에 안 해. 짤딜 컷. 자, 버러지 세 마리 컷. 오케이. 나머지 좆도 아니죠? 야, 뭐야 이거. 뭔데 이거? 연출을 보라고요? 이 까만색 뭔가 있긴 있는데. 어! 야, 뭐야? 메뉴? 아니 메뉴인 건 알겠는데 뭘 클릭, 뭘 공격해야 되는데. 오케이. 아, 별거 아니었네.
ナイン S を頼む。
어? 헉? 야, 씨발 얘도 찔렸어? 이 뭔 병신 같은 싸움이야. 게임 존나 기괴하네 진짜. 진짜 찐따처럼 죽었네 이 새끼. 분노 게이지. 시스템의 치명적인 오류 발생. 메모리 누수, 복원 불가, 잔존의 기억. 자, 이렇게 해서 니어오토마타 했는데 스토리 뭐 명작까지는 솔직히 모르겠고 무난했습니다. 그리고 색다른 경험을 좀 한 것 같은데 그래도 대충 이 개발자가 전하려는 의미는 알 것 같습니다. 다만 제가 방송하면서 해서 그런지 막 파밍하고 존나 사기캐 되는 이런 건 아직 못 느껴봐서 아쉽네요.